자, 청춘은 일하러 갑니다.
많이 팔아요.
예, 오늘 시작 저희들로 할게요. 뽀뽀 한번 하자. 웅, 웅. 비가 옵니다. 주작. 보통 여섯 시, 일곱 시까지 일을 하고 이 문을 여는데 오늘은 좀 일찍 엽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하고 놀고? 넷플릭스로 넷플릭스 합니다. 팝콘에 넷플릭스. 집 나온 지 사십 일째 바닷가 장사가 끝이 나고 이제 내륙으로 들어왔는데요. 내륙 장사를 하러 하고 피곤해서 누워있는 만물트럭 사장입니다. 그런데 밖에 부식장사 아저씨가 지나가더라고요. 일곱 시인데도 참 부지런하시구나 하며 하품하며 눈을 뜹니다. 눈을 뜨기 위해 노력을 하는 중입니다. 부지런한 부식 아저씨는 지나가고 나는 한 시간만 더 잠을 청하고 싶어요. 이십 년째 길바닥 인생을 살고 있는 만물트럭 사장은 잠으로 한 시간만 더 피로를 풀고 싶어하는 중입니다. 그렇게 잠을 청하다 부식 아저씨의 열정에 또 자극을 받네요.
어제 잠을 좀 설렸지만 되게 피곤합니다.
정신을 좀 차리고 창밖을 보며 부식 아저씨는 얼마나 장사를 잘하나 보고 싶은데 버스에 가려져 보이진 않습니다. 사장님 멘트가 구수한데요. 젓갈 사세요, 젓갈. 엄청 싸게 드립니다. 빨리 오세요. 저랑은 확실히 멘트가 달라요.
어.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이고, 빨래 비누, 빨래 비누 좋은 거밖에 안 남았어요. 오늘의 첫 손님은 빨래 비누를 찾습니다.
방망이 있어, 방망이.
지금 트럭에서 내려와 오줌이 마려워 죽겠는데 빨래비누 찾고 있고 빨래방망이를 찾고 있습니다.
이건 얼마인데?
원래 이거는 백화점에 들어간 좋은 거예요. 하나 사천 원 나가는 거야. 이천 원만 먹고 하나 써봐요. 물건도 없어. 하나밖에 없어요. 빨래가 아니라 뭐라고요, 아버지?
방아, 방아. 방아.
방아.
여기 조그마한 방아 씌운 거.
아, 방아. 절구, 절구하는 거.
어, 저거.
네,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문 열자마자 절구방망이 하나 오천 원 개시하네요.
예.
이거, 이거 가지고 안 돼. 많이 사야 돼.
왜? 한 개만 있으면 되지, 왜?
한 개 가지고 안 돼.
이거 한 개라도 써보면 되지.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뭐면 뭐래. 프라이팬 요, 요만한 거 없어, 조만한 거.
프라이팬 그만한 거요?
계란 구워 먹어요.
구천 원짜리입니다.
오천 원?
예. 이거 판이 좀 두껍고 좋은 거 오래 쓰는 거예요. 조금 더 작은 거.
응.
방광이 터지기 전에 어머니가 원하시는 사이즈의 후라이팬을 찾을 수 있을까요?
어디에 작은 놈을 본 것 같기는 한데 어머니. 작은 놈을 찾아라.
오줌이 마려워 싸기 직전인 사장은 후라이팬 크기를 흥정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좋고 오래 갑니다. 계란 두 개는 해야 될까요? 이거 한 개, 두 개요. 음.
구경 좀 하고 계세요. 하나씩 갔다 올게요.
갔다 와요.
나 이제 일어났습니다.
지금 일어난 게 자랑은 아니겠지만 자랑 한번 하고 싶었어요. 고양이 세수도 한번 하고 또다시 손님들에게 물건 팔러 가야 되네요.
아, 예.
이렇게 좀 딱 빨아진 건 없어요?
딱 빨아진 거가 뭘까요?
아니, 이렇게 오막하지 않고.
이거요?
아니, 아까 그 보던 아줌마 이제 후라이팬 냄비 이는 갖고 내가 살라 그랬지.
이미 갔다면서요? 아, 크기는
아니, 맨 그런 거 조그만한 거.
조만한 건데 이게 약간 더 큰 건데. 아, 처음에 산다 그러더니만 갑자기 갔어요.
가게. 이건 얼마나 해?
그거는 만 원입니다. 그 옆에 좀 찍혔네.
왜 이렇게 찍혔어?
보자 보자.
응?
갖고 다니다 뭐 트럭에다가 저기 치여서 그런가 봐요.
그렇군.
쓰는 데는 문제 없는데 어머니, 이거 팔천 원에 하나 드릴게요 그냥.
응.
공장에 갖다 주면 새 걸로 교체는 해주지만 이런 경우에는 어머님들은 이천 원 빼주면 차라리 고마워하시더라고요. 쓰는 데는 문제없다 이거죠.
예, 감사합니다.
근데 네, 많이 팔아요.
예, 오늘 시작 저희들로 할게요. 뽀뽀 한번 하자. 음, 음.
어,
자, 오늘은 팔천 원을 시작해가 팔십만 원 한번 팔아봅시다.
아침밥 먹는다고 또 잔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살찐 걸 떠나서
먹는 걸 잘 먹어야 된다니까.
먹는 걸 잘 먹으라고요.
건강을 잃으면 다 소용없어.
알겠습니다.
또 건강을 잘 챙기라고.
오케이. 건강!
건강, 건강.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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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부터 운동을 합시다 그러면. <laughs> 한 사 일 동안 좀 뭔가 더울 때 그냥 무리해서 일을 해서 그런지 밤에 피곤을 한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정말 한 이런 경우가 일 년에 한 번, 두 번 있을까 없을까? 희한하게 피곤을 한데 잠이 안 와요. 열두 시 넘어서 또 출출해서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쯤에 밥을 먹은 것 같은데 한 열두 시, 한 시쯤 돼가 또 배고파가 또 참치캔을 한 개 뜯어가지고 햇반 대파가 또 밥도 한 그릇 먹고 잤어요. 그래서 자다가 먹었다는 소리가 그 말인데. 자, 실없는 소리 그만하고 빨리 정신 차리고 장사로 갑시다.
고파리는 쑥 올라와갖고, 씨, 개팔.
그랬어요?
어. 가위만 있는 거야.
기름이 가에만 빠진다.
어.
배가 약간 올라왔다 이 소리네요.
어, 배가 쑥 올라왔어.
이상한데 왜 그럴까?
그거 안 바꿔주지. 하나는 새거 있는데.
하나, 하나도 안, 아예 안 썼어요.
아이, 썼지.
아예 쓴 건 안 됩니다. 이모가 식당을 하시나?
어.
식당을 하셔서 그렇고. 어느 집인데요?
저 밑에.
저 밑에 집.
어. 모자도 있네.
그거는 이제 선캡이라 그래서 어, 우리 태양 자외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자라는 의미로 만든 겁니다.
어.
내가 만든 건 아니고 서, 서울 동대문에서 떼온 거예요.
얼마씩이야, 이거는?
만 원짜리입니다.
보고 난 여기가 맨날 아파서 머리가 아파.
응, 그거는 고급이라가 좀 편할 거예요.
고급이.
예.
당첨.
당첨! 만물차는 개시가 됩니다.
근데 뭐, 뭘 이리 가는 저기 뭐 이게 초장에 딸리는 거 왜 먼저 이렇게 닦는 거, 물 적셔 막 닦는 거. 그건 없.
물도 그냥 타는 것도 아니고 물도 적셔야 돼요?
아니, <laughs> 그냥 닦는 거.
<laughs>
천장.
어머님들이 열심히 설명한 소리 뭘까요? 뚝딱 하고 찾아드렸습니다.
물 안 묻혀도 닦아도 되고 묻혀도 닦아도 되고 그래요.
됐어요?
응.
얼마죠?
이만 팔천 원입니다. 깨끗이 입고 깨끗이 일하겠다는 약속으로 다시 세수 한번 하고 면도도 했고요. 그래도 장사라는 게 혼자서 밖으로 떠돌더라도 면도, 양치, 세수 정도는 하면서 시골 어머님들 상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씨, 피부 탄력도 많이 줄어드나 보네요. 주름이야. 자고 일어났던 베개 주름이 아직도 안 사라졌네. 내 나이 사십도 안 되는데 피부 탄력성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흐리니까 선크림은 안 발라야지. Waterproof sun spray, 백탄 없이 투명하게 팔에 좀 발라줄까? 오, 이왕 하는 거 화장까지 하겠습니다. 나오는 거 아니? 뭐 나오지도 않노. 나의 피부를 조금이라도 덜 늙게 하자. 훅 늙어버린 조사장이 선크림 한번 바른다고 젊어지겠나마는 바르면 좋아지겠죠.
어머님들 버스 타고 시내 나가기 전에 얼른 동네 한 바퀴를 또 돌기도 돌아야겠네요. 장사러 또 가자.
시동도 걸었고 선크림도 발랐고 안경까지 딱 쓰고 머리 빗질까지 하면 자, 자, 청춘은 일하러 갑니다. 방송 소리를 울리자. 된장 아침에 로션까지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머리 빗질까지 하고 안경까지 썼는데 비가 옵니다. 주작주작. 우중 장사가 될 것 같네요. 마찰이야 안녕 하고 그냥 참 이동이나 할까요? 우선 하늘에 다라이에 물이 고이면 안 되니까 다라이에 물 고이지 않도록 천막 치러 가겠습니다. 조심조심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때 그 사람. 천막 수명도 다 했네요. 천막 수명도 다 했고 비는 주적주적 오고 아침부터 비가 주룩주룩 오놉니다. 비가 올 때는 무엇을 하고 놀까 고민이네요. 비는 오고 아침 열 시거든요. 지금 오전 열 시에 한 시간밖에 일을 못하고 낙동강 오리알이 되어버렸습니다. 난감합니다. 대략 난감. 하루종일 비가 오는 걸로 잡혔어요. 또 미리수도 많아요. 이십일 밀리미터까지 잡혀있어요. 오후 두 시쯤에는. 첫 번째, 근처에 도매상이 있는데 사십사 킬로미터, 남지천 아이씨까지 사십사 킬로미터. 다라이하고 몇 개 물건이나 하러 갈까?
그냥 여기서 누워서 잔다고 내일 매출이 디테일하게 팍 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없어요. 뭔가 한 개라도 일을 합시다. 놀면 뭐합니까? 마찰이야, 안녕. 나는 심심해서 가을에 오겠다.
아침에 한 시간 일하고 비가 왔다고 또 트럭 위에 올라가서 누워있을 수만은 없죠. 물건하러 갑시다. 오십 킬로미터를 달려라. 벌써 집 나온 지는 사십 일이 넘어가는 걸로 아는데 물건을 또 해대면 또 팔면서 집에 가면 언제 집에 들어가냐. 외노자들과 시골 어머님들이 비를 맞으면서 열심히 배추를 캐고도 있네요. 배추 수확에 한창 바쁩니다. 저도 힘내야겠어요. 평창 옆 영월이라는 동네는 강과 들판, 산도 예쁘네요. 비가 와서 그런지 더욱 촉촉하고 윤기가 나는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사색을 좀 즐기다 보니 어느새 도매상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입구부터 장작이 너무 많더라고요. 요즘 트렌드가 캠핑이다 보니 와, 새로운 메뉴까지 엄청난 규모로 시설 투자를 또 했는 것 같습니다. 아이스박스도 보이고 고무다라이를 하러 왔는데 고무다라이는 어디겠죠? 보통 이 근처에 고무다라이가 있는 자리도 있어야 되는데 보이지 않아요. 한 바퀴 돌다 보면 있겠죠. 오늘은 즐겁게 돈 쓸어 왔습니다. 몇천 평에 들어있는 이 물건들을 한 바퀴 둘러보는데, 이야, 새롭게 시설 투자를 한 장작, 나무가 쌓여있는 양이 엄청납니다. 예전처럼 다라이, 고무다라이들이 도매상에서도 출하가 적게 되니까 새로운 사업으로 장작 사업을 엄청 크게 시작했네요. 역시 평수가 넓으니까 이런 사업도 가능하더라. 트렌드에 맞게 변화하는 모습 멋있습니다. 저는 어떤 변화를 이뤄내고 있는지 좀 더 스스로에게 질책도 해야겠어요. 아직 변화하는 모습이 저는 조금 약해요. 도시의 삶은 급변하지만 시골의 삶은 크게 바뀌는 게 없거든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어머님들이 찾는 요지 면봉 실어야 되고요. 어머님들이 찾는 다라이도 오늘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한 번씩 윗지방으로 올라오면 물건을 하는 이 도매상, 이 도매상이 좋은 점이 국산 제품이 정말 튼튼하고 좋은 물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flex 하러 오지만 자꾸 국산 제품의 경쟁력이 떨어지는 이유는 다이땡 때문이겠죠. 쿠땡, 다이땡, 미워! 이렇게 크게 굴리는 생활용품 도매상 사장님도 같은 생각이지 않을까요?
아까 팔았던 중자, 대자 두 개씩, 두 개.
제 머릿속에 트럭에 맹구색은 무엇이 빠졌는지 생각을 하고 시골 어머님들이 다음에 뭐 갖고 오니라 했던 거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면서 열심히 국자도 하고 한 바퀴 둘러보니 금방 한 바구니가 만들어졌네요. 살림을 사는 어머님들의 필수품 다라이 소쿠리 또 하니 금방 또 한 바구니가 만들어졌고요. 오, 엄청 크고 튼튼해. 좋아, 마음에 들어. 튼튼하고 좋은 물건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또 flex 합니다. 오늘은 세 바구니만 해야지 마음속으로 다짐을 했지만 어느새 다섯 바구니가 넘어가고 있네요. 이걸 또 어떻게 실어내냐. 이렇게 물건들을 하고 있다 보니 점심 식사 준비되었다고 밥까지 직접 차려주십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또 맛있게 한 끼 먹어야겠네요. 옛날에 오면은 여기 어머니가 직접 해주기도 하고 그때 도매상 대표님 사모님이 차려줬던 밥도 생각이 많이 납니다. 밥까지 차려준 밥심으로 또 물건을 하다 보니 총 여섯 카트를 해버렸어요. 자, 실어내는 것만 해도 엄청난 미션이게 되겠네요. 자, 테트리스 한번 재밌게 시작합니다. 이 여섯 카트를 정리하는데 딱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고기 고기 싣는다고 진도 많이 뺐지만 뭐 이런 일을 한두 번 해봤겠습니까? 전혀 문제없다 이겁니다. 분들이 그냥 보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고 어지러울 겁니다. 하지만 이 속에서도 규칙과 질서가 있기에 병목 현상 없이 매끈하게 모든 판매와 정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게 말하고 싶지만 자꾸 기준이라는 게 무너져요. 좁은 공간에 밀어놓고 밀어놓고 섞이고 섞이고 힘듭니다. 어머님들이 시장에서 가지고 오기 제일 힘든 품목들, 고무다라이하고 플라스틱 대야들 엄청나게 또 실어대고 있네요.
아랫대에다가 밑에 거 다 올려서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세상이 자꾸 좋아짐을 또 느낍니다. 저 지게차로 이렇게 짐을 들어주니 한 번에 이렇게 많은 양들이 쑥쑥 올라오네요.
이거 좀 할게요.
비가 와도 꿋꿋하게 열심히 소쿠리 다라이를 정리하는 정리의 달인 되겠습니다. 조심조심, 비가 오고 있으니 지금 트럭 위는 많이 미끄럽거든요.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원숭이가 나무에 떨어지면 크게 다쳐요. 아니, 사람이 크게 다쳐요. 차라리 비 맞았을 때는 괜찮은데 차 안에 올라가는데 뭐 이래 후끈후끈하고 습도가 지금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땀이 줄줄줄 나네요.
어디다.
밖에서도 비가 오는데 제 얼굴에서도 비가 옵니다. 역시 고생하고 흘리는 땀은 달콤합니다. 음, 달콤하고 짭짤하네요. 음. 성면까지 들어왔는데 비가 안 그칩니다. 오후 두 시 반. 이럴 땐 쉬어라. 하늘이 쉬어라 했으니 쉬어야죠. 자, 차 위에 맥주 조금 남아있고 소주 좀 남아있고 고기 있고 맛있게 밥 먹고 맛있게 쉴까요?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편의점 있고 여기에 저의 화장실 포인트는 큰일 났네. 화장실 포인트가 나의 주차장아 안돼, 뭘 찍고 있어. 저의 화장실은 저기 있습니다. 화장실은 그대로 있는데 <clears throat> 차 댈 곳을 뭔가 짓는다고 막아놨네요. 보통 여섯 시, 일곱 시까지 일을 하고 이 문을 여는데 오늘은 좀 일찍 엽니다. 몸은 힘들게 오전에 일을 했고, 야, 올라가 쉴 생각을 하니까 더 좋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하고 놀고 시원하게 맥주부터 한잔 할까? 아, 한숨 자고 해도 되니까 낮잠을. 퇴근 퇴근 베이비. 배터리는 몇 프로? 육십칠 퍼센트 충전되고 있네요. 좀 이따 충전해야겠다. 자, 어떤 영화가 재밌을지. 넷플릭스로 넷플릭스 합니다. 팝콘에 넷플릭스, 맥주 한 잔까지 마시면서 영화보다 잠들어야겠어요. 저는 영웅이 아니라 만물업계의 신이 되겠습니다. 신과 함께, 신과 함께 한번 더 볼까? 아, 저거 몇 번이나 본 거예요. 희대의 사기꾼이 되어볼까? 상어 영화 한번 보겠습니다. 왠지 재밌을 것 같아. 오케이. 샌드위치 하나, 그리고 맥주 한 컵, 그리고 영화까지. 좋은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상어 영화의 평점을 제 마음대로 하자면 잠 오는 영화였어요. 피곤한가? 일 차는 샌드위치, 이 차는 지포입니다. 맥주에는 또 지포가 좋지요. 마요네즈에 참기름 한 방울 태운 것만 있으면 아, 기가 막힐 텐데 말이죠. 아쉽다. 이모님도 참 이 자리에서 오래 하십니다. 예. 내가 십 년 전에도 왔다 갔거든요. 예.
이제 얼굴은 매, 매일 할걸 지금.
어, 얼굴 괜찮다.
어, 어.
어.
짠!
나 왜 불렀어요? 어.
내가 혼자서 외로워서 술을 한잔 했는데
나 다섯 시에 영천이었단 말이야.
다섯 시에 너무 술을 한잔 했는데 너무 외롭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라 그랬습니다. 미안합니다.
올 생각이 없었단 말이야, 전혀.
예.
어.
그 오란다고 오니까 너무 이쁘고 고맙네요.
그래서 이거 사주는 거예요?
예. 사모님이 이리와 우리 알바생이 이렇게 싹까지 멋있게 써주셨네요. 잘, 먹, 잘 마시겠습니다. 짠! 내일은 풀빌라 쏜다. 오늘 기분도 좋은데.
응?
내일 풀빌라 쏜다.
내일을 위해 또 달리는 청춘입니다. 좋아요 열 번 눌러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